그래.
다음 날엔 새벽에 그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용눈이 오름에 태워주겠다고 하셔서 아침 여섯 시에 오름에 올라갔습니다.
거리가 확보가 돼.
사장님은 카메라를 들고 가셨고, 어, 저희 일행은 그 오름을 계속 올라갔습니다. 오름이 정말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. 근데 눈으로 보기만 하는 거라서 별로 재미는 없었어요. 어, 그래도 너무 예쁜 풍경이었고 말들도 있었고 그 오르는 길에 말똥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신발을 조심해야 해요.
있어가지고 이, 삼만 원씩 해준다.
돌아갈 때는 해안도로로 갔는데 자연 경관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.
두 개는 많이 빨리 빠졌습니다. 빨리 하고 이
다시 바다가 보이는 예쁜 제주공항에서 김포공항으로 돌아가야 했어요. 짧았지만 정말 재미있는 여행이었습니다. 그럼 즐거웠던 여행기 이만 끝!